skimming이었죠. 그리고 두 번째 빈칸의 정답은 그렇죠. scanning이었죠. 무슨 차이죠? skimming과 scanning은? 자, skim은 전체적인 느낌이요. scanning은 specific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skimming은 전체를 이해하거나 전체적인 의미를 파악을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전체적인 거. 이 글은 뭐에 대한 이야기지? 이 listening task는 뭐에 대한 이야기지? 라는 전체적인 거를 파악을 하는 게 skimming이고요. 그 다음에 scanning은 뭐냐면은 specific information을 파악을 하는 것이 바로 scanning입니다. 예를 들어서 뭐 비행기 표를 끊으려고 해요. 그래서 뭐 비행기 표를 끊는 내용이다 라는 것이 skimming인 거고 전체적인 이해를 하는 거고, 근데 거기서 야, 그럼 얘네들이 몇 시 비행기 표를 끊어? 이런 거 있잖아요. 되게 세부적인 거. 그거는 뭐예요? scanning이 되는 거죠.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요? 그래서 근데 여러분들 공부를 하시면 이게 skimming이랑 scanning이 좀 계속 헷갈리지 않나요? 외울 때? 그래서 저는 그냥 약간 조금 유치한 방법이긴 한데, 왜냐면 scanning은 specific information이잖아요. 그래서 저는 그냥 C가 많이 들어가니까 그냥 scanning 이런 식으로 이어서 외웠습니다. 그래서 쌤 되게 유치하네요 라고 할 수는 있지만 여러분 언젠가 기억날 겁니다. <laughs> 이거 아시겠죠? 그래서 외울 때 이런 식으로도 좀 외우면 좋죠. 그래서 첫 번째 답은 skimming, 그리고 두 번째 답은 scanning이 되겠습니다.